안녕하세요, 하테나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피씨를 조립해 볼 거예요. 어, 뭐 의도한 리뷰는 아니고요. 제가 요즘에 영상 편집이랑 이런 거, 뭐 저런 거 이런 거, 네, 많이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그 정도 하려면 컴퓨터 어느 정도 돼야 되냐, 네, 뭐 자기 이제 포케이로 뭐 이거저거 하는데 너무 컴퓨터가 느려서 못 하겠다, 자, 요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저랑 좀 비슷하게 사양을 맞추면 될 것 같다. 제가 사실 뭐 영상 전문가는 아니어서 저도 컴퓨터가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음. 근데 제가 간단하게 일하는 데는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기가 나와서 그럼 모니터까지 전부 해서 백만 원에, 네, 예산을 백만 원을 잡고 한번 조립을 해줘라, 네, 그런 부탁을 받고 제가 백만 원 가지고 맞췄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부품이 다 도착을 해서 지금부터 조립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 일단 모니터 빼고 팔십육만 몇천 원에 맞췄어요. 그러니까 모니, 아, 팔십삼만 원인가? 어쨌든 모니터야 뭐 이십사 인치, 뭐 중고, 어, 중고가 아니라 중소기업 제품 사면은 얼추 백만 원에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PC 조립하는 거, 자, 그거 리뷰를 지금 시작할 건데, 저는 사실 이 PC 조립은요, 대단한 사람만 하는 건 줄 알았어요. 어렸을 때. 음. 사실 PC 조립을 직접 한다? 좀 어려워 보이잖아요. 용산이나 이런 전자상가 가면 전문가들이 이렇게 그런 뭐 좀 능력 있는 사람이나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제가 해보니까 이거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어요. 음. 제가 능력이 좋아진 건지 아니면 원래 PC 조립이라는 게 쉬운 건지 모르겠지만, 어, 제 생각에는 쉬운 거예요. 우리 조카가 초등학생인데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여성분들도 부품만 사서 그 껴야 될 거기에다가 슬롯에다가 끼기만 하면은 충분히 여성분들도 조립할 수 있어요. 그 구멍이라는 게 딱딱 그 칩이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말 바보가 아닌 이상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네, 금방 끝날 거예요 아마. 자, 아! 부품 먼저 소개할게요. 부품 먼저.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구매한 부품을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먼저 씨피유입니다. 자, 요거고요. 제품은 참고로 얘는 그래픽 카드가 내장이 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픽 카드를 따로 구매하셔야 되는데, 어차피 여러분들 영상 편집을 하려면은요, 그래픽 카드는 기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따로 일부러 굳이 씨피유에 그래픽 카드 기능이 없는 걸로 샀어요. 어차피 그래픽 카드 살 거니까. 그래서 요걸로 했고, 그래픽 카드는 요걸로 샀죠. 자, 보이시나요? 제온 자, 보이나? 지티엑스 칠오공 티아이. 예산이 좀 많았으면 구육공이나 뭐 이런 걸로 구매하고 싶었어요. 근데 백만 원의 예산을 맞추다 보니까, 음, 실제로 저는 이거를 쓰고 있어요. 어, 저도 그렇게 총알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걸 샀고, 지인분도 뭐 요 정도면 충분하겠다 싶어서 요걸로 했죠. 어, 요거는 게임은 아무거나 다 돌아갑니다. 이제까지 게임 안 돌아간 거 없었어요. 참고하시고요. 자, 다음은 보드입니다. 보드. 보드는, 어, 요것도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 아수스 거고 비팔오엠지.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건데, 보드는요 아무거나 막 사면 안 되고요. 씨피유랑 호환이 되는가를 봐야 돼요. 이 씨피유를 검색을 해보면 내용이 나옵니다. 호환되는 칩들이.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에누리 닷컴이나 다나와 같은 데 가서 씨피유를 먼저 검색을 딱 해보세요. 그러면 그 씨피유에 맞는 호환되는 숫자들이 나와요. 뭐 소켓이 몇인지, 그럼 그 소켓에 맞는 보드를 사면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드는 도시바 거예요. 자, 이 테라거든요. 이 테라. 이 테라면 이천 기가인가? 네, 그렇죠. 이 테라. 용량은 뭐 요 정도면 충분하고, 원래 에스에스디를 사고 싶었는데 총알이 너무 비싸잖아요. 에스에스디는 뭐 기본 뭐 삼사십만 원 이상 줘야 되는 것 같아서 요걸로 샀습니다. 십만 원도 안 주고 샀죠. 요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충분해요. 자, 그리고 램입니다. 램은요 십육 기가로 일단 했어요. 원래 그래픽 하려면 램이 좀 좋아야 되는데, 어, 일단 예산이 요것보다는 모니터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좀 해보다가 부족하면은 이제 두 개를 더 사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팔 메가짜리, 아, 팔 기가짜리 두 개에서 십육 기가. 필요하면 나중에 두 개를 더 사서 이제 지금 십육 기가니까 삼십이 기가로 만들면 더 빨라지겠죠. 그건 나중에 사도 되니까 일단 두 개만 샀고, 아, 그리고 램도 호환이 되는 애로 사야 돼요. 씨피유랑 이제 호환이 되는 램을 사야 되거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 다나와나 에누리에서 씨피유 쳐보시면은 뭐 디디알 포인지 디디알 파이브인지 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거에 맞게 구매하시면 돼요. 다음은 디브이디예요. 요거는 참고로 벌크로 샀는데, 어, 만 팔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살까 말까 망설였는데, 왜냐면 저는 이거를 안 샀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산 이유가, 아무래도 컴퓨터 잘 모르는 분들은 윈도우를 다시 깐다든지 데이터 같은 거 뭐 깔 때 씨디롬, 디브이디롬이 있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준비했습니다. 어, 저 같았으면 안 샀어요, 참고로. 왜냐면 요걸 끼면은 그만큼 컴퓨터 본체도 커져야 되고 좀 불편한 게 있죠. 어, 하지만 쓰는 사람이 편해야 되니까 네, 이만 원 투자해서 요것도 하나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파워예요. 파워는 잘만 겁니다. 잘만. 음, 전력은 육백 와트. 이 파워도 중요한 게 너무 싼 거 사시면 안 돼요. 왜냐면 그래픽카드나 이런 게 돌아갈 때 이 전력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면 컴퓨터가 중간에 꺼진다든지, 특히 영상 편집할 때 이제 마지막에 렌더링 작업을 할 때요, 이게 원활하게 안 되면은 컴퓨터 그냥 팍 하면서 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백 와트를 쓰고 있는데 이 친구는 조금 더 좋은 거, 가격이 비슷하더라고요. 육백 와트로 구매를 해봤어요. 음. 그리고 이 파워, 파워 구매할 때 크기가 있어요. 마이크로 에이티엑스냐 그냥 에이티엑스냐 이게 있는데 요거에 맞는 본체를 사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큰데 에이티엑스가 큰 거고 앞에 M이 붙은 게 작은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에이티엑스 큰 거를 사놓고 본체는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파워, 즉 작은 파워가 들어가는 걸 사면 그 본체는 이걸 못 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반드시 확인하고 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는 그냥 에이티엑스고 저는 거기에 맞는 본체를 구매했죠. 참고로 본체는 얘예요. 자, 요건데 다나와에서 인기가 좀 괜찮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큰 거를 살 생각은 없었는데요. 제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요거 씨디롬을 껴야 되기 때문에 씨디롬이 이제 요 부분에 들어갈 거거든요. 자, 여기 여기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큰 걸 샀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조립을 해볼게요. 먼저 보드를 꺼내야 돼요. 조립을 할 때는 자, 이렇게 보드를 꺼내줘요. 자, 근데 이게 보면요. 자, 조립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 보면요, 여기에다가 씨피유를 꽂고 여기는 램이고, 그리고 여기는 그래픽, 그래픽카드. 자, 그리고 여기는 뭐 잡단 선인데 이게 다 같아 보여도요, 크기가 다 달라요. 그리고 어차피 칩이 딱 들어갈 수 있게 모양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초보자분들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껴볼게요. 자, 먼저 씨피유부터 여기다 꽂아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일단 이걸 먼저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플라스틱 그냥 벗기면 돼요, 요거는. 그리고 여기 보면요, 이렇게 쇠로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를 살짝 열어주면 열리거든요. 요렇게 열리죠? 자, 여기에다가 이거를 그냥 여기다 꽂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 홈이 들어갈 부분이 여기 보면요, 약간 돌기가 있거든요. 여기랑 이렇게 딱 아구가 맞기 때문에 요렇게 껴주고, 자, 이렇게 껴주고 이거를 이렇게 닫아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닫으면 요 쇠로 완전히 이제 안 열리게 닫고 나서 자, 쇠로 안전히 이렇게 딱 안 열리게 이 작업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씨피유를 다 낀 거예요. 씨피유 조립 하나도 안 어렵죠? 자, 램 껴볼까요? 램? 램은요, 램은 더 쉽습니다. 램은 전혀 어렵지가 않은 게, 자, 여기 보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홈이 여기 이렇게 딱 돼 있어요. 그냥 여기에 맞게 그럼 딸깍 하면서 여기가 이제 딱딱 맞으면서 들어가죠. 이렇게 두 개를 껴주시면 돼요. 전 두 개 샀으니까. 자, 보면요, 여기 이렇게 본체 뒤에다가 이 파워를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돼요. 여기 보면 이제 나사가 있잖아요. 그죠? 나사를 네 개를 이렇게 뭐 본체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파워를 먼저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파워에 보면은 이렇게 선들이 있어요. 자, 요거를, 이러한 선들을 이제 여기 보드에다가 다 하나하나 연결해주는 작업만 하면 모든 게 끝나거든요. 이 작업은 본인이 구매한 보드나 뭐 디브이디, 하드 이런 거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따로 보여드리지 않고요. 어쨌든 그 매뉴얼에 이렇게 보면요, 다 설명서에 뭘 연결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파워를 연결을 했으면 그 다음에 보드를 넣어야 되거든요. 자, 보드를 넣는 작업을, 보통 보드는 이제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은 나사를 고정할 수 있는 자, 부분이 있는데, 보드를 끼우고 넣고 그리고 조절, 어, 고정을 하면 되거든요. 자, 지금부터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조립을 하면, 고정을 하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 여기 나사, 나사 같은 거 다 맞게 조립하시고, 이쪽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보이게. 자, 드디어 조립을 마쳤습니다. 네, 이제 뭐 하나하나 조립을 마쳤고, 겉에 케이스만 씌우면 끝나거든요. 음, 아직 뭐 하드도 안 깔고 아무것도 안 까는 상태라서, 자, 일단 켜볼까요? 켜볼게요. 자, 그럼 전원을 연결하고 파워를 연결해 볼게요. 자, 화면 나오죠? 이렇게 해서 조립을 완료한 겁니다. 근데 아직 뭐 하드 세팅을 안 했기 때문에 윈도우만 깔면 이제 평소처럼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PC 조립을 마쳤는데요. 음, 보니까 어떠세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PC 조립할 때는요, 가장 중요한 게 전원을 연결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쫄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뭐 넣었다 뺐다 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리고 설사 잘못 연결하면은 그 파워를 켰을 때 띠, 띠, 띠 하면서 소리를 알려줘요. 그러면은 그 소리를 어떤 소리를 내느냐에 따라서 뭐 그래픽카드가 잘못 꽂혔다든지 램이 잘못 꽂혔다든지 이런 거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거는 뭐 인터넷 검색하면 어떤 소리가 무슨 신호를 내는지, 네, 어떤 정보를 주는지 인터넷 검색하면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혼자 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뭐 시행착오를 겪었고 뭐 잘못 연결했다고 해서 터졌다든지 그런 일 전혀 없었으니까요. 쫄 거 없어요. 자, 이상 PC 조립이었습니다.